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일찍 나왔는데 왜 나왔냐면 오늘 저기 7D 망고 공장 왔거든요. 요즘 필리핀 망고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키로에 한 180 정도 하거든요. 칼본 가도 160. 근데 저기 7D 공장에서 지금 행사를 하더라고요. 키로에 90페소씩. 그래서 저희 집에서 안 멀거든요. 그래서 망고 3kg 어제 주문해놓고 왔어요. 예약하실 분들은 페북에서 예약하시면 돼요. 여긴 것 같아. 지금 처음 와봐가지고 저는. 근데 뭐 버스 타고 올 순 없어요. 골목이라서 그랩 타셔야 되는데 그랩이나 지프니 타고 오셔야 돼. 여기네, 여기. Hello. Hello. 시원해. 이게 망고 주스 이거 그냥 먹는 건가? <laughs> Good morning. 여기 망고도 살 수 있고 그냥 생망고도 팔고 그러거든요. 근데 신랑이 이제 다다음 주면 한국 들어가는데 7D 망고 좀 사간다 그래서 겸사겸사 왔어요. 가격 좀 볼게요. 아, 200g이 196이구나. 100g이 99. 싸네요. 마트에서 이게 어제 보니까 아일라에서 이게 120이더라고. 그러면 한 55% 정도 싼 거네요. 뭐 대량으로 사실 분은 괜찮네.
뭐가?
이게 어제 120이었잖아.
200g? 어.
100g짜리. 99면 거기보다 싼 거네.
아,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용량이 틀려. 80g, 100g.
아, 200g이 196이네.
됐죠? 이거 5개, 이거 5개 저희는 샀어요. 파인애플도 맛도 있어서 한번 사봤어요. 맛이 어떤가. 파인애플 안 먹어봤거든. 그래서 망고랑 가져가면 돼요. 크기도 괜찮고 너무 신선해요. <laughs> 요즘 망고 비싼데. 치즈 팔어. I love 7D 250페소. 사는 사람 있나? 저 망고 퓨레도 많이 사시더라고. 제일 큰 게 468.
Ko ana po.
제일 작은 게 133. 선물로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저 100%겠죠, 설마?
Karon ako na kuan mo din na.
이것도 있어서 사봤어요. 망고 주스인데 17이에요. 민지가 뭐 좋아하니까 샀는데 이게 100%인가? <laughs> 모르겠네. 그래도 한번 시원해서 한번 먹어보고 괜찮으면 집에 많이 사다 놓으려. 17이면 진짜 싼 거잖아요. 민지가 콜라 대신 이런 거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쇼핑 끝. 지금 이거 하나 까먹어 봤거든요. 맛있으면 더 사가려고. 전 3개만 사서. 근데 저기 가루 타먹는 탕 아시죠? 탕. <laughs> 그 맛이 우리 신랑은 난다 그러는데, 그러면 망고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긴 했나 봐요. 우선 3개만 사서 가서 집에 가서 민지 맛보고 괜찮다면 다음에 더 사려고요. 제가 마트에 가서 시장 가서 깔라만시를 사왔거든요. 이게 엄청 건강에 좋대요. 아침에 짜가지고 소주컵으로 한 반 컵만 먹어도 건강에 엄청 좋다 하거든요. 그래서 사왔어요. 2kg. 저번에 1kg 사다가 제가 짰더니 한 400ml 정도 나오더라고요. 원액이. 그래서 이번에 2kg 샀고, 저희 신랑이 사이다에 타먹으니까 너무 맛있다고 그래서 이게 완전 비타민 덩어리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떼랑 좀 이따가 깔려고, 즙 짜려고 지금 사왔어요. 2kg면 그래도 한 800ml 나오니까 800ml면 그래도 한 매일 먹는다고 하더라도 한 3주는 먹거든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키로당 100페소니까 키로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200페소니까 5,000원이거든요. 원액으로 사면 좀 많이 비싸요. 그래서 그냥 아떼도 있고 해가지고 같이 하려고 합니다. 좀 이따. 이게 저희가 며칠 전에 짜놓은 거거든요. 색깔은 그냥 오렌지 주스 같아요. 근데 엄청 냄새가 엄청 쉬워요. 이게 원액 100%라서. 직접 짜면 믿을 수도 있고 하여튼 좋은 것 같아요.
해야 돼?
저 이것도 사왔거든요.
응?
우리 아떼가 잘 할 수 있나? try 해봐. 응. 근데 누르는 게 난데? 지금 저희 3인조로 해야 돼 이거. <laughs> 원래 아떼 혼자 해도 되는데 저희는 못할까봐 이렇게 해서
이게 와, 여기 국물 더 많이 불러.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아떼 도망가는 건 아니겠죠 또? 아픈 또 과거가 생각나네. <laughs> 이 힘을 많이 줘야 되네. 이거 원래 돌리는 건데 아떼가 잘 못한다. 그럼 그냥 자른 게 낫겠다. 민지 아빠 손으로 이거 하지 않고. 원래 저걸 넣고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건데 그냥 아떼는 누르네. 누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
그냥 돌리라고. 응. 힘들어 보이는데? 응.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똑같아 오빠랑.
아, 이만큼만 오케이. 어, 안 되네? 너무 많이 남았나?
너무 많이 나왔어. 꽉 짜야지. 그래야 그렇게 많이 양이 나온다고.
이렇게?
근데 오늘 양이 너무 많아서 또 아떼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오늘 반만 하고 내일 반 시키게요. 근데 어차피 지금 할 일이 없어가지고 계속 놀고 있었거든 우리. 화이팅!
되게 힘들어 보이는데?
화이팅! <laughs> 은근히 많이 나와요. 조금 해도 애가. 씨가 엄청 많아. 얘는 반이 씨야. 지금 아떼가 하는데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laughs> 민지 아빠랑 체인지했어요. 이게 은근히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거든. 저희도 저번에 해보니까. 혼자 하기 힘들고 둘이 하면 딱 좋긴 해요.
저희 아떼가 다 해놨습니다. 하다가 저희는 들어갔어. 너무 힘들어서. 이게 2kg 하니까 한 700ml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흘리는 게 너무
완성입니다. 뿌듯합니다. 아떼가 있지만. <laughs> 지금 민지 도시락 갖다 주려고요. 그나마 아떼가 있어가지고 아떼가 이거 갖다 주고 퇴근하거든요. 아, 학원에 저녁까지 갖다 줘야 되니까 하루에 지금 밥을 도시락을 두 번을 싸고 있잖아요. 그래도 그나마 아떼가 있어 다행입니다. 오늘은 베이컨이랑 계란이랑 단무지 넣고 네모김밥 오랜만에. 이제 다음 주면 시험이 끝나니까요. 이 집도 한 열흘만 더 하면 돼요. 방법은 맨날 싸는 대로 간단합니다. 밥 넣고 누르고 누르고. 원래 이거 스팸통에다 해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스팸통보다 이게 딱 좋아서 계란도 좀 잘라야 되겠네. 이렇게 넣고 아무 반찬통이나 해도 돼요. 단무지도 넣고 베이컨을 넣고 뒤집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으면 이렇게 해서 마시면 돼요. 김으로 한번 이렇게. 그래서 반 잘라가지고 샌드위치 팩에 넣을 거예요. 자르면 단면 이렇게. 이게 먹기도 이게 편하거든요. 이게 비닐이라 이게 샌드위치 비닐 필리핀에서 산 건데 좋더라고 저는. 이렇게 들고 먹기가 편하니까. 완성입니다. 두 통. 한 통은 민지, 한 통은 선생님. 민지가 또 선생님도 챙겨줘야 된다고 선생님도 굶고 있다면서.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싸고 있어요. 이제 갖다 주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저희는 오늘 <laughs> 만두를 만들려고 합니다. 저희 신랑 있을 때 만들어야 만두피를 만들어가지고 제가 있을 때는 그냥 만두피 사다 했는데 신랑이 한번 만두피 만들어보자 그래서 저희 밀대도 샀거든요. <laughs> 너무 많이 하지 마. 그래서 오늘 부추를 지금 한인마트에서 주문했고요. 만두는 그래도 고기 만두는 부추가 있어야 되니까 고기 만두 하고 만약에 만두피가 남으면 내일 김치만두 하려고 해요. 민지가 고기만두 좋아해가지고 부추 많이 넣고 하면 저는 맛있더라고. 부추가 제일 비싸요. 필리핀은. 이 나라는 부추를 안 먹기 때문에. 그렇지만 뭐 샀습니다. 한번 먹는 거니까. 비비고 같은 거 사다 먹어도 되는데 그래도 전 제가 한 게 맛있더라고. 지금 밀가루는 원래 뭘 넣어야 되는지 모르지만 집에 중력분밖에 없어서 그냥 중력분 넣고 소금 요만큼이 돼?
어느 정도 될 거야.
소금 넣고 찾아보니까 뜨거운 물로 반죽을 해야 맛있대요.
야!
그래서 뜨거운 물로 반죽해서 해놓고 한 5시간 숙성한 다음에 빚으면 돼요. 저희 아떼가 근무한 지 지금 오늘로 한 10일 됐거든요. 그래도 10일 정도 버티면 그래도 좀 오래 일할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보통 그만둘 거면 2, 3일 안에 그만두거든. 그래서 제가 어저께부터 밥하는 방법을 가르쳐 줬습니다. 한국 쌀. <laughs> 저희는 대충 눈대중으로 물량을 알잖아요. 근데 필리핀은 몰라요. 그래서 우선 3번 씻고 나서 컵으로 알려줬어요. 컵으로 4컵 물을 넣으라고. 근데 잘하더라고. 착해요. 늦지도 않고 요즘. 5분 정도 일찍 오더라고. 이런 거 쉽지 않거든. 필리핀들은 기본 뭐 30분 늦게 와요. <laughs> 그래서 저는 시간관념 좋은 애가 참 좋더라고.
뜨거워가지고 근데.
반죽 만드는 게 힘들기 때문에 저는 못해요. 신랑 있을 때나 하지. 저희 신랑은 결혼 전엔 많이 피를 만들어 봤대요. 저는 제가 해본 건 없고 다 엄마가 해줘가지고. <laughs> 은근히 저희 신랑이 이런 것도 잘하거든.
시대야.
이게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laughs> 왜냐면 반죽 해놓고 계속 조금씩 밀가루를 넣으면서 그 농도를 맞춰야 된다요, 저희 신랑 말이. 지금 한 20분 됐지? 치댄지. <laughs> 엄청 힘듭니다.
20분 돼야. 한 10분밖에 안 됐어.
저는 진짜 피자다 할 거야.
뭐 하는 거야?
예, 밟겠습니다. <laughs> 이게 밟으면 진짜 쫄깃쫄깃해지거든. 저 옛날에 한국에서 칼국수 해 먹을 때 이랬거든. 수탁. 아, 수탁 아니지, 뭐지? 독탁? <laughs> 여러분, 만두피는 사서 드세요. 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해서 한 5시간 숙성한 다음에 만두 만들어 볼게요. 지금 야채 오전에 시킨 게 배달 와서 지금 만두 시작했거든요. 신랑이 피 밀고 있고 저희 아떼는 야채 다듬고 있고. 근데 이게 오늘 시켰는데 부추가 상태가 너무 안 좋다. <laughs> 그냥 뭐 말하기 뭐해서 그냥 쓰긴 할 건데 좀 그러네. 원래 좋았거든요? 근데 올해 좀 묵혀 있었나 봐. 다 비싼 건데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아떼가 다 지금 다듬어주고 하니까 일이 훨씬 수월해요. 봐봐. 얇게 해야 돼.
얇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하나 뒤져보자.
근데 이게 하면서 계속 밀가루를 묻혀줘야 되거든, 이렇게.
밀가루 많이 뿌려놔 보다.
뿌려놔도 그래. 너무 뭉치지 않게.
속은 완성됐고요. 하나 빚어보고 맛을 보고 간을 좀 추가하려고요. 고기가 들어가서 맛을 못 보겠네. 근데 거의 뭐 맛있는 냄새는 나요. 집이 완전 난장판입니다. 아떼가 있으니까 하지 혼자는 잘 안 해먹거든. 이거 치우는 게 일이거든. 요리는 저희가 한다 그래도 은근히 치울 게 많아요. 이거 다 지금 끄집어 내놔가지고 청소도 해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이거 밀대도 저희 라자다에서 샀어요. 없으니까 저때 소주병으로 했더니 불편하더라고.
좁으니.
피가 속도를 못 따라오고 있어서 <laughs> 제가 할 게 없어요. <laughs> 피가 엄청 오래 걸리네.
보기에 모양은 좀 그래 보여도 만두피 때문에 제가 예쁘게 못 만들겠는데 그래도 맛은 있어요. 딱 맛있게 됐어. 좀 나눠주고 그러면 뭐 그래도 한 50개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미는 게 너무 오래 걸려, 만두피. 만두피는 다음부터 진짜 살려고요. 오늘 하루는 이제 만두 빚다가 끝났습니다. 이제 민지 데리러 가야 되고요. 민지 또 저녁 학원에 배달시켜줘야 되고. 맛있게 만둣국을 저녁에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